현대사회의 근간이 된 산업혁명을 시작한 국가이자 자신들의 수도가 지구의 중심이라고 당당히 외치는 국가. 역사와 문화적 자부심에 있어서만큼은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국가인 영국. 실제로 영국이 세계사 다방면에 끼친 영향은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로 방대한 것이 사실입니다. 재미있는 것은 현재 이런 영국의 공영방송에서는 연일 한국에 대한 믿기지 않는 수준의 이야기가 나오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먼저 영국의 비비씨 원 라디오가 케이팝을 집중 해부하고 있는데요. 총 팔 회의 에피소드에 걸쳐 한국 음악의 차트 상승, 주류 글로벌 문화로의 도약, 케이팝이 영국의 팬들에게 미친 영향을 직접 들어보는 코너까지 한국 음악 장르의 진화를 추적하는 기획 시리즈를 다룬 것입니다. 일 화는 오빤 강남스타일, 이 회는 한류, 삼 회는 bts, 사 회는 걸파워, 오 회는 문화적 아이콘, 육 회는 영국 속의 한국 케이유케이, 칠 회는 비티에스의 아미, 팔 회는 케이팝의 미래 등으로 한국 대중음악의 다양한 분야를 총망라하여 영국의 대중들에게 소개하고 있는 상황인 것인데요. 비비씨가 이렇게 한국 대중음악을 다루었다면 공영방송 채널 파이브는 유명 배우이자 방송인인 알렉산더 암스트롱을 한국으로 직접 보내 한국의 매력을 담은 특집 프로그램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이에 대해 전하는 더 타임스는 당신이 중국 동부와 일본 사이의 땅을 한 번도 가본 적이 없을지 몰라도 그 땅의 문화적 영향에서 벗어나지는 못할 것이란 것에 내 한국 돈 백만 원을 걸겠다. 무서운 오징어게임, 캐치한 bts, 맛있는 한국식 프라이드 치킨, 우리 모두는 한류라고도 하는 이 열풍에 빠져있다 라면서 한국 문화의 영향력은 지금 너무나 크다고 이야기했는데요. 런던 브이앤에이 박물관에서도 음식, 영화 및 전통 의상을 전시 중이라는 기사는 채널 파이브에서는 영국에서 가장 호감 가는 방송인 중 한 명인 알렉산더 암스트롱을 한국으로 보내 한반도 전역에서 한류를 서핑하도록 했다 전하고 있습니다. 이 한국 삼 부작 쇼에서 암스트롱은 서울에서 제이의 도시인 부산을 거쳐 남쪽 해안의 제주도까지 향한다는 매체는 암스트롱은 포르투갈과 비슷한 크기에 영국보다 적은 인구를 가진 이 놀라운 나라, 이 나라를 움직이게 하는 것이 무엇인지 찾고 싶어 했다는 것인데요. 한국의 문화적 특징을 꼽자면 그을음의 땅이라 할 수 있겠다라는 희한한 관점을 제시하는 암스트롱은 그들은 모든 것을 태워버렸고 그 어떤 것도 그 땅에 뿌리를 내릴 수 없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목도하는 것은 이제야 그들만의 표현 방식을 찾아내어 마침내 실제 모습을 드러낸 위대한 한국 문화의 부상이다. 그들은 그들 스스로에 대한 미친 믿음으로 똘똘 뭉쳐있다. 그리고 이들의 미친 믿음은 한마디로 정말 미치도록 끝내준다 라고 한국 문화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아마도 수많은 외세의 침략에도 불구하고 우리 고유의 문화가 말살되지 않았던 것에 대해 모든 것이 태워졌고 아무것도 뿌리내리지 못했다고 표현한 것이 아닐까 하는데요. 그리고 이제서야 우리의 문화가 우리만의 표현 방식을 찾아내 실제 모습을 드러낸 것이라 설명한 부분에서는 오랜 잠에서 깨어나 우렁차게 포효하는 호랑이의 모습이 떠오르기도 합니다.
영국의 가디언은 이런 현재 한류가 가진 힘에 대하여 한국은 여전히 스스로를 중견국으로 여기지만 이제 한국은 강국이라고 새롭게 정의 내렸는데요. 한국의 소프트 파워에 대한 가디언의 견해로 보기보다 어렵다는 헤드라인으로 절대 쉽지 않은 중요한 비즈니스를 해낸 것에 대해 놀라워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기사는 오징어 게임이 구십사 개국의 시청자를 사로잡아 넷플릭스 최고의 프로그램이 되었고 옥스포드 영어 사전에는 한국어 스물여섯 단어가 추가되었으며 BTS는 글로벌 차트 일 위에 오른 것은 물론 바이든 대통령을 백악관에서 만났고 몇 년 전 아시아를 휩쓴 한류는 이제 영국 런던에 전시되고 서구권을 강타했다면서 이것은 만만찮은 일이라면서 한국은 여전히 스스로를 중견국으로 여기지만 경제, 기술, 특히 문화에 있어 이제는 강국이 되었다 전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한 영국 정부 소식통은 소프트 파워가 한국의 핵무기라고 농담할 정도라는데요. 이어 기사는 중국과의 비교로 한국의 소프트 파워를 설명합니다. 중국은 소프트 파워에 대한 막대한 투자를 했지만 아직 블랙핑크나 설국열차를 생산하지 못하고 있는 반면 이와 대조적으로 민주주의적인 한국은 부분적으로 영국 문화원과 같은 영국의 이니셔티브를 모델로 하는 접근 방식을 추구했고 승리했다면서 이 전략은 소프트 파워가 정부가 아니라 국가에 속한다는 인식이라는 것입니다. 한국이 문화적 거물이라는 위상의 기원은 복잡하지만 국가가 어느 정도 공을 들였다면 시민사회는 더 많은 공을 들여야 했을 것이라는 기사는 이천십육 년 당시 박근혜 행정부가 수천 명의 예술가와 연예인을 블랙리스트에 올린 것이 드러나 분노가 일었던 부분까지 상세히 설명하면서 미디어와 예술을 육성, 촉진하고 옹호해온 사람들은 바로 국민들이라는 것입니다. 아울러 세계적으로 지금은 외교가 아닌 무력이 다시 드러나는 시대이며 전 세계적으로 민족주의자들이 나타나고 있고 그 대표적으로 모스크바의 우크라이나 침공이 있었는데 젤렌스키 대통령의 비디오 연설이 우크라이나 대중의 지지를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된 것처럼 소프트파워는 정의하기도 어렵고 마스터하기도 어렵지만 정말 중요하다는 말로 대한민국이 이룩한 이 소프트파워가 얼마나 대단한 것인지에 대한 부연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매번 한류 소식을 전하면서도 정말 믿기지 않을 만큼 놀라운 것이 바로 우리가 가진 소프트파워 역량인데 이것이 어떻게 가능했는지에 대해 여러 의견들이 있지만 개인적으로 매우 납득이 되는 이유를 제시한 사람이 있었는데요. 그는 뉴욕을 기반으로 한 초당파 비영리 단체 코리아 소사이어티의 회장 겸 씨이오 토마스 번입니다. 한류는 시대적으로 보았을 때 정말 대단한 포착을 해낸 것이라는 게 그의 견해인데요. 미국의 정치 외교 매체 리얼 클리어 팔리틱스를 통해 토마스 번은 한국에서 제작된 오징어 게임이 에미상 육관왕을 한 것은 지난 몇 년 동안 여러 예술 분야에서 K컬처가 이룬 놀라운 성과 중 가장 최근의 일이며 한국은 이런 순간을 즐기고 있지만 이는 우연히 찾아온 것이 아니다. 오히려 이십일 세기의 문화가 어떻게 소비되는지에 대한 예리한 이해와 결합된 수년간의 준비의 결과물이다 라고 최근 한류가 이룬 성과에 대해 풀이하고 있습니다.
즉, 한국의 대중문화는 그저 운이 좋아서 디지털 시대에 대흥행을 한 것이 아니라 이런 디지털 시대에 최적화된 부분을 오랜 시간 준비해왔고 그 정점에 서 있다는 것인데요. 싸이가 강남스타일로 세계인들의 마음을 사로잡기 전부터 한국의 문화 수출은 꾸준히 매니아들을 확보해왔고 한국 드라마는 일본과 필리핀에 이르기까지 수많은 열성 팬들과 함께 십 년 이상 동북아시아와 동남아시아 전역에서 인기를 얻었으며 이천육 년 한류스타 비는 메디슨 스퀘어 가든을 매진시킨 바 있고 타임지는 그를 글로벌 인플루언서 리스트에 포함시켰다는 필자는 이후 한국 엔터테인먼트는 오징어 게임과 같은 K 콘텐츠가 현재 누리고 있는 세계적인 성공을 위한 기반을 서구에 구축해왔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한국 영화와 티비쇼, 음악 등의 대중문화의 성공과 함께 아시아의 예술 허브이자 미디어 중심지로서 급성장한 서울의 위상과 함께 한국 정부는 문화 수출 촉진에 있어 지원하되 간섭하지 않는다는 역할을 해왔으나 사실 이보다 더 큰 부분이 있다 설명하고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디지털 시대에 고품질 콘텐츠를 만들고 이를 배포하는 방법에 대한 코드를 해독해낸 한국 엔터테인먼트 기업들, 콘텐츠 제작자들의 스토리텔링 능력, 여기에 세계에서 가장 열정적이고 소셜미디어에 정통한 팬들이었다는 것입니다. 디지털 미디어에 최적화된 콘텐츠를 제작하고 콘텐츠 유통에 대하여 전통적 미디어가 아니라 온라인 콘텐츠 소비 트렌드에 대한 과감한 도전을 한 것에 더해 능동적인 팬들의 네트워크를 통한 자연적 확산까지 힘입어 그저 시대를 잘 만나서 잘 나가는 것이 아니라 그 시대를 앞서보고 그에 최적화된 시스템을 구축한 것이 지금 전 세계적인 파급력을 가진 대중문화를 소유하게 한 힘이라는 필자의 의견에 개인적으로 공감하는 부분인데요. 끝으로 필자는 한국의 이런 순간은 예상치 못한 것처럼 보일지 모르지만 수십 년의 노력과 다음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를 보는 안목이었고 그 결과 한국의 문화적 기량은 지속 가능하도록 구축되었다는 것입니다. 사실 한류의 이런 파급 형태가 가능했던 온라인 플랫폼을 만든 국가는 미국이지만 아이러니하게도 미국의 엔터테인먼트는 빠르게 세계화되는 부분에 적응 못해 최근까지도 고생을 한 바 있습니다. 심지어 아직까지도 이런 트렌드를 거부하고 있는 한때 아시아 대중문화를 대표하던 갈라파고스 일본도 있죠. 변화의 속도가 가장 중요한 디지털 시대에 속도에서 둘째가라면 서러울 정도로 변화에 빠른 국가, 이에 가장 적합한 대중문화를 가진 국가는 필연적으로 대한민국일 수밖에 없었다는 생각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또 뵙겠습니다.